베드로가 담대하게 전한 복음. 말씀 살펴보기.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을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오늘의 팁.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은 메시아 시편인 시편 십육 편 팔 절에서 십일 절을 인용한 것이며 시편 십육 편 팔 절에서 십일 절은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한 시입니다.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은 메시아 시편인 시편 백십 편 일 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시편 백십 편 일 절은 예수님의 승천을 예언한 시입니다. 메시아 시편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을 기록하고 있는 시편입니다.
말씀 이해하기. 오늘의 본문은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시작된 베드로의 설교 두 번째 내용입니다. 베드로는 설교의 앞부분에서 제자들이 방언을 말하는 것은 약속하신 성령이 오신 사건임을 요엘서를 통해 증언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오늘의 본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네 가지를 증언하는 설교를 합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보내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행하셔서 그가 자신이 보낸 사람임을 나타내셨습니다. 둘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겉으로는 유대인이 로마 권력자의 손을 빌려 죽인 것과 같이 보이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주시고 부활하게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선지자 다윗의 예언인 메시아 시편인 십육 편 팔 절에서 십일 절을 인용하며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진 사실임을 성경으로 증명합니다. 넷째, 베드로는 다시 한번 다윗의 예언적인 메시아 시편인 시편 백십 편 일 절을 인용하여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승천하셔서 세상을 통치하는 주와 그리스도가 되었음을 확증합니다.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신 예수님은 세상을 심판하러 다시 오실 것입니다. 정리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으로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셨고 승천하셔서 세상의 주가 되신 분입니다. 베드로가 전한 이 내용이 초대교회 설교의 핵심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베드로의 말처럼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인이요, 재림주 예수님이 행하실 심판을 사람들이 준비하도록 경고하는 선지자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당신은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베드로처럼 담대하게 예수님의 부활과 심판을 전해야 하는 대상을 찾고 그에게 복음을 전해주세요. 말씀대로 기도하기. 모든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삶과 마지막 심판을 경고하는 선지자의 삶을 담대하게 잘 감당하도록 함께 기도합시다.